자, 안녕하십니까. 바이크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저희 단톡방에 질문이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에 제가 영상을 잘 못 만드는데 여러가지 이런 질문을 주시면 최대한 제가 답변을 해드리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번에 C125 이제 커브죠. 커브를 이제 7000km 탄 제품인데 뒤에 친구를 태웠대요. tandem을 했대요. 그래서 뭐 몸무게가 이제 총 합하면 148kg 이렇게 해서 최대 적정이 120kg인데 120kg 정도 오버되는 것 때문에 한 30kg 오버네요. 이것 때문에 뭐 문제가 있냐, 오토바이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뭐 요거는 좀 접어두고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혼다 자체에서 이제 커브 자체는 최대 적정량이 120kg 그래도 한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한 30, 40%, 한 여기서 한 150kg, 170kg 돼서 그래도 전혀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것을 태웠을 때 적정량이 태웠을 때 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게 서스펜션이나 그게 되면서 차체가 이제 부담해서 어딘가 부딪혀 굴러가지 않는다는 그런 전제 조건의 적정량이에요. 이게 뭐 엔진이 무리가 되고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엔진 자체는 뭔가 문제가 생겨 아사리 엔진이 정지가 돼버리죠. 뭐 깨지거나 부서진 그런 부분까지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뭐 문제가 엔진에 대한 그런 필링 자체가 많이 뭐랄까요, 막 이상하지 않고 소리가 뭐 그렇게 이상하지 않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서스펜션이 일단은 작동이 돼가지고 이제 타이어나 그런 접지력이 돼가지고 어디 붙인다 그러면 어디 문제가 생기는데 그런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특별히 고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 밑에 이야기 보면 기아 변속이 반응이 이제 반박자 느려졌다고 그래요. 이걸 때문에 이렇게 느려졌다고 그러시네요. 그 다음에 기아 변속의 느낌이 달라졌다 그러고, 그 다음에 고RPM이 좀 먹먹해졌다 그러고 경쾌하지 않다 그러네요. 그래 엔진 질감이 거칠어짐 이거, 그 다음에 클러치 쪽도 열이 많이 받아서 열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 요 부분들은 일단 엔진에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차체가 움직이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서 뭐 마모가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고무 부분들이 안에 마찰되면 고무 부분이 좀 딸갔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런 건 있지만 이거 하나 가지고 이게 모든 게 문제가 됐다 그러면 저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라서 요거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그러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것도 있죠. 그래, 요거 이제 클러치 장력 조절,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체인 장력 조절, 그 다음에 클러치 유격 조절, 그 다음에 소기어 교체, 체인 교체, 클러치 교체, 플로어 교체. 이렇게도 복원 될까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말씀 주셨는데 한번 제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카페 분들이 여러 가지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더 추가해가지고. 자, 일단은 클러치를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주님께서 이렇게 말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조정하시면 돼요. 하셔도 되는데 이걸로 통해서 원천적인 문제는 해결 안 될 겁니다. 이거는 그냥 뭐랄까 좀 늘어났으니까 조금 조절한다는 그런 느낌의 그 정도인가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늘어났지 않습니까? 여기 빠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일정량 져놨으면 여기다가 여기 쇠 그 이제 줄이 있어요. 안에 줄이 통과되는데 여기다가 윤활유를 좀 뿌려주셔야 돼요. 이 마찰력이 심해졌기 때문에 늘어졌기 때문에 요거 좀 더 약해졌기 때문에 여기 안에다가 윤활유를 좀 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어 반응의 반박자 느림, 보통 이건 클러치 청소인데 일단 클러치 청소는 기본적으로 카브 안에서는 클러치 청소를 잘 안 해요. 이게 왜냐하면 클러치가 이게 그냥 뭐라 할까요? 원신 클러치라서 안에 내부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아싸리 교환하는 게 나아요. 뭐 안에 닦고 이렇게 할 바에는 저렴하기 때문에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 클러치 판을 그냥 통째로 교환하는 게 저렴해요. 뭐 몇만 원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그것도 한번 제가 이야기하면, 그 다음에 기어 변속의 느낌이 달라짐. 기어 변속의 느낌이 달라진 것 같으면 기본적으로 엔진오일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엔진오일 교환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고RPM 경쾌한지 먹먹해짐, 이거는 감각적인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 차가 예전에 지금 타보신 것처럼 좀 타고는 문제가 있으니까 더 그런 것 같다 이렇게 느끼시는 거예요. 직접 한번 측정해 주시면, 속력을 한번 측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경쾌한지 안 경쾌한지 조금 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마후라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엔진 질감이 거치는, 이거는 여기 아까 말씀드린 기어나 엔진오일이랑 똑같아요. 똑같기 때문에 엔진오일 전부 다 깨끗하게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오버를 하면 좋죠. 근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해주는 데가 없으니까 일단 엔진을 교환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tandem 당시 클러치 쪽에 열이 많이 났습니다. 이거는 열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게 그때 열 나는 것 때문에 이번에 열이 많이 난다고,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벌써 그때 그렇게 됐다면 바로 그날 고장이 납니다. 바로 고장이 나거나 그렇게 되는데 그 정도가 아닌 것 같아서 한번 제가 한번 제 관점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 여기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건 이제 C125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엔진 밸런스나 클러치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조금 그렇게 감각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엔진을 7000km 밖에 안 되는 게 한번 교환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교환해도 괜찮죠. 그걸 통해서 조금 더 찌꺼기가 내면 좀 빠져나갈 수 있으면 좋은 거라서 일단 첫 번째가 엔진을 교환해 보세요. 엔진을 교환하고 그래도 이제 좀 문제가 있다, 조금 느낌이 좀 그렇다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일단 기본적으로 클러치는 좀 제가 다 좀 뒤에 이야기할게요. 뒤에 이야기하고, 그래도 좀 느낌이 좀 뭐라 할까요, 좀 탄력이 안 맞다 그러면 이제 일단 아까 말씀드린 건 체인 조절 좀 해보세요. 체인 조절 해봤을 때 좀 탄력성이 그래도 좀 떨어진다 그러면 뭐라 할까요, sprocket 교환도 해도 돼요. 얼마 하지 않거든요. 뭐 앞쪽 뭐 14지 않습니까? 여기 14인데 요거 지금 여기 앞에 여기에요. 여기 뒤에는 교환하지 마시고, 이거는 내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앞에를 숫자를 더 높이면 뒤에가 반대로 뒤에를 낮게 되면 처음에 토크가 더 많이 힘이 발생돼요. 그 다음에 뒤에가 많이 높고 지금 14T에 이제 그 톱니가 14개의 기본인데 14개에서 가지고 이거를 더 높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고속 중에서 힘을 많이 고속 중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100km 나가는 게 110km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앞에 게 줄이고 뒤에 걸 앞에 걸 더 높이고 뒤에 걸 줄이면 앞에 이제 100km까지 가는 속도가 처음에만 힘을 더 받고 속력은 더 줄여들어요. 아, 이거 설명하기 어렵네. 좀 이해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간단하게 한마디 설명한다 그러면 앞에를 높게 하면 힘이 좋아져요. 그 다음에 뒤에 거를 숫자를 높게 하면 속력이 빨라져요. 속력이 빨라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속력이 빨라지는 게 아니라 가면서 가면서 속력이 빨라지는 역할이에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좀 그렇다 그러면 체인 장력을 한번 조절하시고 체인을 봤을 때 너무 많이 늘어났다 그러면 교환하세요. 기본적으로 차를 이제 탔을 때 좀 동력이 전달하기 좀 그렇다, 엔진오일도 교환하기 좀 그렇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체인을 제일 먼저 봅니다. 체인이 좀 많이 늘어났나, 아니면 체인이 뭐 체인 sprocket 좀 안 맞나, 그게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더 많이 마모가 됐으면 좀 차이를 있으니까 변경하시면 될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14예요. 14에서 요 15 한 개 더 짜리를 교환하셔도 추천드립니다. 큰 금액 아니니까 요거 해가지고 교환하시면 처음 출발했을 때는 이제 토크가 좀 힘이 좀 많이 이제 받게 될 거예요. 딱 느낌이 달라져요. 왜냐하면 이게 저도 여러 가지 이것들을 해봤어요. 커브는 특히 저도 막 엄청 개조를 많이 한 거라서 한 단계 정도만 올리면 돼요. 여기서 더 올리면 안 됩니다. 더 올리면 여기 주변에 여기 케이스 있죠. 여기 아까 여기 보면 요 케이스에 여기가 되어요. 잘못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무리하게 sprocket 조정하면 안 됩니다. 한 단계 정도만 올리시면 추천, 한 단계 정도 올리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올리시면 안 좋으니까 좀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진짜 잘못하면 이게 어디 걸려가지고 깨져버리고 그러면 크게 다치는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러치는 예전에 뭐 저도 그렇지만 여기 안에 클러치 판이 있어요. 여기 판. 요 판이 있는데 요 판을 교환해도 돼요. 교환을 해도 되는데, 근데 저 같으면 그냥 통째로 그냥 교환해버려요. 통째로. 왜냐하면 그만큼 뭐라 여기 안에 들어가는 여기 스프링 있죠. 스프링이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강화 스프링이 있어요. 여기보다 60% 더 up 된다는 거예요. 다운은 뭐 이렇게 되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어요. 이런 것들도 한국에 있을지 모르겠어요. 잘 하시는 분 있는지 모르는데 여기 볼트만 딱, 여기 볼트 여기 있죠. 요거 세 개만 딱 풀어가지고 여기 스프링 달려 있는 건데 요거만 교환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를 교환해 보시고 아니면 클러치를 여기 클러치 판 있죠. 교환하시거나 아니면 요 클러치 통째로 이렇게 팔아요. 얼마 안 하거든요. 저는 예전에 카브, 지금도 카브 타고 있지만 강화 카브 탄, 강화 클러치를 통째로, 요 통째로 있죠. 요 클러치판, 그 하우징 여기 아니까 통째로, 그 다음에 클러치 여기 뭐냐 스프링까지 해서 한 5만원 정도까지 해가지고 제가 교환했어요. 물론 부품값입니다. 5만원 정도 그냥 교환하니까 이 기아를 이제 넣었을 때 그냥 팡 팡 이렇게 뭐랄까 좀 튀는 느낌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너무 세가지고 이거 뭐 오토바이 자빠지지 않겠나 할 정도로 너무 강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면서 좀 빨리 달리기 원하신다 그러면 그런 것도 괜찮은 거니까. 왜냐면 이 동력 전달을 끊어주고 붙여주는 거 확실해주면 이제 속력이 잘 붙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안에 보면 연료 펌프 작은 게 달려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안에 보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좀 교환해주면 연료가 좀 더, 아, 연료 펌프가 죄송합니다. 오일 펌프예요. 오일 펌프를 좀 오일 펌프를 이제 좀 큰 거를 교환해 주시면 오일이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열도 또 좀 적게 받아요. 적게 받기 때문에 그런 것도 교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건 C125는 이런 까지 잘 튜닝 제품이 잘 있나 모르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요게 요 강화 클러치, 일단 요거는 C125입니다. 누가 이거 하신다 그래가지고 요거 제가 사진 따온 건데 요를 강화 클러치 통째로 교환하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하게 타신다 그러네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에어클리너 필터. 왜냐면 7000km 탄데 에어클리너 필터 교환해야 합니까? 전혀 아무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한 10,000km 정도 되면 교환하면 괜찮은데, 모르겠지만 근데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뭐 관리가 엉망인 곳에 아니면 좀 뭐라 그럴까요? 모래바닥 좀 많이 달리시고 이러면 엉망이 됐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더러워져 있으면 요 필터만 교환하셔도 훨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엔진이 조금 성능이 괜찮아져요. 밸런스가. 근데 이거 가지고 확실히 사람이 느낄 수 있냐 그러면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많이 이제 요런 것들을 교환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에어 필터, 에어 클리너 뭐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싹 교환 다 해버려요. 그냥 사자마자. 이런 것들은 돈 아끼지 마세요. 홀 깨끗하게 하면서 홀 이제 좋은 거니까. 그 다음에 에어 클리너 박스 안에 있는 요 녀석이에요. 요게 다 이유가 있어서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설명하기 힘든지 이렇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런 구멍들도 다 이유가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고도가 높은 곳이나 낮은 곳에 가면 이것들이 자기가 좀 알아서 공기를 내려주고 빠주고 이렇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진짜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근데 이것들을 이렇게 잘라버려요. <laughs> 이거는 추천 안 드려요. 왜냐하면 추천 안 드리는데 저는 이렇게 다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걸 한 몇 개 사서 해보고 해보고 세팅을 해보고 이렇게 한 거라서 추천 안 드려요. 근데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면 이렇게까지 하신다 그러면 차가 좀 더 빨라지고 튜닝을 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데서는 추천 안 드립니다. 자, 일단은 요 정도가 일단 했고, 일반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범위예요. 돈을 크게 많이 안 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러치, 그 다음에 sprocket, 클러치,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필터, 뭐 엔진 오일, 요 정도 선이 뭐 한 돈 10만원 안에서 할 수 있는 선이에요. 10만원 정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좀 부품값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자가정비를 해야 되는 조건입니다. 업체에 맡긴다고 하면 좀 더 들겠죠. 일단 이 정도 하는데 이래도 만약에 만족을 못 하신다. 저 또한 이런 걸 다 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돈을 진짜 몇백만 원 제 커브에 몇백만 원 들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튜닝보다 제가 살을 빼는 게 제일 효율성이 좋아요. 진짜 물건 안 싣고. <laughs> 이게 카브는 더 그래요. 이게 워낙 작은 오토바이라서 그런지 내가 몸무게가 무게가 제일 크게 비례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andem에서 무게가 발생했다 그러면 그거는 일단은 이제 어떤 무리가 생긴 거는 틀리지 않아요, 확실히. 그렇지만 오토바이가 완전 박살날 좀 그 정도까지는 절대 아닙니다. 두 명 탄다 해가지고 그렇게 된다고 오토바이를 혼다에서 만들겠습니까? 1.5배 이상의 한 2배 정도 그것들은 다 내구력을 테스트한 제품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내가 몸무게를 줄이고 물건 안 싣는 게 바이크가 빨라지고 밸런스가 좋아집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마후라를 교환하고 에어클리너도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젝션이죠. 인젝션을 이제 조금 더 세팅을 바꾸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습니다. 있죠. 근데 그렇게 한다 그러면 돈이 무지 많이 듭니다. 요런 것처럼 이제 CC를 올리는 거, 181cc로 이런 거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전기력 제어 있지 않습니까? CC 인젝션까지 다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캄이나 그 다음에 그 실린더나 그 다음에 피스톤이나 이런 거 다 바꾸는 거예요. 이런 걸까지 바꾸게 된다면 훨 좋아집니다. 그렇지만 비쌉니다. 몇십만 합니다. 몇십만 원, 50만 원, 60만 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추천 안 드려요. 왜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200cc나 250cc 차를 오토바이 새로 바꾸는 게 나아요. 진짜. 제가 살아보면서 카브에다가 몇백만 원을 투자하면서 느끼지만 그냥 최신형 요즘에 인젝션 달려있는 그냥 오토바이를 사는 게 더 좋아요. 저는 50cc짜리를 지금 보업을 해가지고 90cc가 만든 거예요. <laughs> 돈 얼마 많이 들었겠습니까? 실린더 밑에까지 다 교환하고. 자, 어떻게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교환을 다 했어요. 제가 집에서. <laughs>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여기 아까 다 말씀드린 이유가 제가 다 직접 해본 거예요. 해봤으니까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에 실린더도 바꾸고 강화 클러치도 바꾸고 안에 펌프도 바꾸고 그 다음에 위에 헤드도 바꾸고 뭐 별의별 걸 다 바꿔요 진짜. 별의별 마후라도 바꾸고 결국엔 인젝션도 인젝션 아니지만 카브샤지만 카브도 다 싸제로 바꾸고 근데도 막 5km 빨라지고 7km 빨라지고 이래요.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제 몸을 한 5km 정도 살을 빼버리면 한 10km, 15km 빨라져요 진짜. 그 정도 겁니다. <laughs> 자, 일단은 요 정도니까 일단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엔진을 한번 먼저 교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좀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러면 sprocket 교환 좀 해보시고 체인 교환 관련해주시고 그 다음에 플러그도 교환해 주시면 좋습니다. 7000km 밖에 안 탔는데 좀 아쉽지만 그래도 좀 마음이 좀 그렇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저렴한 것부터 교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플러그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엔진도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체인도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먼저 한번 교환해 보시고 그래도 만약에 좀 그렇다 그러면 이제 체인 sprocket을 좀 더 내리고 올리는 조절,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박스 안쪽에 내부 이제 그런 튜닝 같은 것도 좀 찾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제가 제 카페에다가 이제 중고 제품들을 좀 올려놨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녀석입니다. 요것도 있으니까 한번 가죽 자켓 제가 저렴하게 올려놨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녀석입니다. 베릭 자켓인데 상태는 B급입니다. B급이라 그래도 제가 생각에는 뭐 입는 데는 전혀 문제없고, 한국에서는 B급 기준이라 그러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해서는 조금 사용감이 있을 정도. 그 다음에 사이즈가 48입니다. 48. M 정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78에 몸무게 70인데 저한테는 딱 맞으면 딱 맞아요. 그러니까 한 70, 한 5, 그 다음에 몸무게가 한 60에서 70 사이 정도만 되시는 분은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보호대도 다 있고, 그 다음에 내피도 다 분리됐습니다. 일단 사용감이 살짝 있지만 가죽 자켓이라서 한번 필요하신 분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쪽에 살짝 사용감이 있어요. 가죽 재질이. 사용감이 좀 있는데 그래도 거의 이 정도 가격이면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그래 좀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또 직접 카톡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또 조금 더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다시 요 녀석입니다. 베릭 자켓이에요. 요거는 거의 형님이 이제 가신다고 저한테 이제 좀 팔아보라고 이렇게 했는데 한국에 돌아가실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근데 거의 사용감 없어요. 보니까 너무 깨끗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마도 입고 그냥 걸어놓으신 것 같아요. 50이에요 사이즈. 요거는 이제 제가 입을 딱 사이즈예요. 178에 한 몸무게 70, 딱 겨울에 딱 입는 만큼입니다. 여기 살짝 세무 같은 느낌인데요. 살짝 사용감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원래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그냥 살짝 그는 게, 다른 가죽들 소재들은 그냥 깨끗합니다. 완전 A급이고요. 제가 말한 건 딱 맞고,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형님께서 연락 주셔서 23만원까지 해준다고 그러네요. 일단은 혹시 마음에 있으면 또 저한테 또 절충가 좀 주시면 제가 형님한테 조금이라도 깎아줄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한 개 더, 그래서 알파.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예전에 알파 자켓입니다. 그리고 요 녀석입니다. 요거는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예전 제품인데 얼음부터 깨끗합니다. 보시면 이게 뭐냐 그럴까, 여기 살짝 여기 반사판 여기 살짝 긁힌 자국이 있네요. 긁힌 자국이 있네요. 딴 것들은 상처 거의 없고 그냥 입다 M 사이즈. 요것도 근데 사이즈가 제가 입으니까 보니까 그 다음에 특징적인 게 이 내피가 바람막이까지 다 세트가 3개 돼 있어요. 요런 거 있으니까 조금 언제든지 겨울 여름 사계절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름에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여기 뭐냐 그럴까요? 손목이나 이런 것들은 허리 같은 데 다 있어가지고 구멍이 다 있어가지고 시원하게 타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벨트도 있고, 여기 보시죠, 벨트. 그래 아주 괜찮은 건데 사이즈가 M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제가 입어보니까 저한테는 조금 딱 작더라고요. 지금 입을 수 있는데 안에 겨울에는 이제 좀 두꺼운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좀 입기 불편하겠더라고요. 내피가 있어요. 내피가 3장이라서. 내피가 3장이라서, 요거 보십시오. 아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있지?
내피가 3장이라서 그래도 요 녀석 보시면 이거 빼서 입고 이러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M 정도인데 디자인도 이쁘고 뭐 괜찮습니다. 가격 22만원 해놨는데 요것도 이제 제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저희 카페 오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저희 카페 이제 바이크 연구소입니다. 여기 보시면 중고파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좀 절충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제가 올리든지 경매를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좀 물건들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좀 나눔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